안녕하세요, 쟁잉입니다. 오늘은 아트스피라 AI를 이용해서 컵코스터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. 사진은 직접 찍은 요 사자 사진으로 해보겠습니다. 사진을 골라서 변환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자수 데이터가 생성이 됩니다. 지금은 흑백 필터이고 나머지 필터도 한 번씩 구경해 볼게요. 이거는 실루엣 버전, 팝 버전은 이렇게 나왔고요. 마지막 심플 버전까지 해볼게요. 이거는 심플 버전인데 요 네 가지 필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만들기를 누르고 여기서 전송을 눌러서 바로 미싱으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트스피라 어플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쁜 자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제 이걸로 이용해서 컵코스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코스터를 만들려고 이렇게 재단해왔습니다. 그러면 바로 재봉해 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정말 간단하게 컵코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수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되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이번에는 강아지 하네스에다가 자수 이름을 새겨줄 겁니다. 디자인 편집기에 들어가서 틀을 눌러줍니다. 완료를 누르면 이런 도형이 뜹니다. 글꼴, 여기서 이 모양을 선택해서 요거 이렇게 적으면은 글씨가 나옵니다. 그리고 저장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바로 자수기로 전송해주시면 끝납니다. 꺼내보면은 이렇게 아주 예쁜 이름 자수가 새겨집니다. 뒷면에는 비상용 연락처 같은 것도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